아리랑 힐링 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해 들어와서 북한이 뻥뻥거리면서 저기 무슨 미사일을 발포하니까 마음이 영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별난 소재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전해주고자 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 그런 공석하라는 분이 교수도 하셨고 시인이기도 하셨던 분인데요. 이분이 그 핵물리학자 이휘소 박사와 박정희 전 대통령이라는 글에서 남긴 것을 다운갑게 덕화만발에서 다시 이 글을 잘 정리를 해서 올려주셔서 이것을 다시 저희 아리랑 힐링 TV에서 이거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그 소설, 김진명의 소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는 아시죠? 그 무궁화꽃이 공전의 그 히트를 친 것도 여러분들 잘 아실 테고요. 그게 요즘 젊은 분들은 좀 잘 이해를 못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기에 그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의 주인공이 이휘소 박사라고 하는 물리학자입니다. 이분은 1935년도에 서울에서 태어나 그 경기고등학교 2학년 재학 중에 검정고시를 거쳐서 서울대학교에서 수석 합격하고 화공과 2학년 재학 중에 미국으로 건너가서 마이애미 대학 물리학과로 편입, 그 다음에 피츠버그 대학에서 석사, 펜실베니아 대학에서 박사 학위를 취득하고 27살에 약간의 27세의 프린스턴 연구위원, 그 당시 미국에서 10명에 꼽히는 물리학자가 됩니다. 28세에 뉴욕 주립대학교 정교수가 되고요. 30세에 시카고 대학 교수 겸 페르미 연구소 물리부장으로 취임하게 됩니다. 명실공히 세계 핵 물리학자 중 1인자로 부상했죠. 74년에 방한 서울대에서 AID 차관에 의한 과학연구소를 설립해 주기도 했고요. 77년도 주한 미군 철수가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자 조국의 장거리 유도탄과 핵무기 개발 원리를 제공하고 같은 해 의문의 죽음을 당한 분이기도 하죠.
당시 그 박정희 전 대통령은 이휘소 박사에게 이런 편지를 보냈습니다. 참 이 내용을 보면요, 한 나라의 대통령이 조국을 건설하기 위해서 반석 위에 올리면서 얼마만큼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여실히 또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편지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이휘소 박사님, 안녕하세요. 박사님을 배운 지 벌써 4년이나 되었습니다. 그동안의 박사님의 소식은 이곳에서 저도 자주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박사님께서 본인이 선포한 유신에 반대한 것 때문에 저대로 많은 고민도 하고 있습니다. 본인은 언제까지 대통령직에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제 본인이 대통령직을 그만두느냐 계속하느냐 하는 것은 모든 것이 국방에 달렸다고 사료됩니다. 지금 나라는 어지럽고 국방은 허술하며 언제 공산화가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대통령직을 내놓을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박사도 아시다시피 우리 정부에서는 한마디의 상의도 없이 이미 미군 철수가 시작되었습니다. 미사일 부대는 이미 철수를 끝낸 단계이고 지상군 17,000명이 철수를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월남에서와 같이 한국이 공산화되어도 좋다는 전제의 신호이기도 합니다. 이제 얼마 후면 한국에 남아있는 핵도 철수할 것입니다. 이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본인도 미국 정부 측에 몇 번 자제를 호소하고 부탁도 하여 보았지만 더 이상 구걸하는 것도 추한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초라한 모습을 보이기도 무엇하지만 그래도 애원해서 들어줄 희망이라도 보인다면 본인은 어떠한 일이라도 할 각오입니다. 그러나 이 박사님도 아시다시피 본인이나 한국 정부가 <clears throat> 요구해서 들어줄 단계도 이미 지났습니다. 가능성도 없는 구걸 행각으로 국가의 이미지만 손상을 보는 추한 모습을 또 보이고 싶지는 않습니다. 언제인가는 이런 때가 오리라는 생각으로 박사님도 아시다시피 저는 독자적으로 유도탄 개발과 핵무기 개발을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재미 과학자들을 본국에 초청한 것이나 귀국시킨 것도 이런 제 뜻의 일부였습니다.
이 박사님을 초대하거나 모시지 못한 것은 박사님을 초대한다는 것은 미국의 선전포고를 하는 결과나 마찬가지라는 중론에 못 이겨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본인은 사실 박사님의 능력을 추앙하고 박사님이 한국 사람이라는 사실에 무한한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나 조국은 위태로워졌고 사정은 급박하여졌습니다. 이미 카터와의 싸움은 시작이 되었고 여기서 비굴하지 않고도 우리는 승리해야 할 입장이 되었습니다. 그 사람은 비굴한 기운만 보이면 깔고 뭉개는 묘한 도덕 정치를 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제는 의존하던 시대에서 저 종막을 구할 때라고 사료됩니다. 우리 자체가 독자적으로 미사일 개발, 핵무기 개발, 인공위성 개발까지 해서 감히 누구도 우리를 넘볼 수 없도록 해야겠습니다. 다시는 6.25의 쓰라린 경험 같은 것을 맛보지 않게 우리 국민들이 전쟁으로 살상되는 비극이 다시는 없도록 이 박사님께서 도와주셔야겠습니다. 이휘소 박사님, 조국을 건져 주십시오. 74년인가 박사님을 처음 뵈었을 때 저는 이 박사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60만 대군이라도 동원하겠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지금도 진심입니다. 우리 민족이 사느냐 죽느냐 하는 문제는 지금 이 박사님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그동안 재미 물리학자들의 협력을 얻어 미사일 개발부터 서둘렀고 또 시험도 해보았지만 하나같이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지금은 이 박사님의 힘이 필요할 때입니다. 박사님이 처한 위치가 어떠한지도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박사님께서 조국이 공산화되는 것을 눈뜨고 보고만 계시지만은 아니할 것입니다. 이 박사님께서 조국을 위해 한번 일어서 주십시오. 조국의 운명이 풍전등화 같은 상황 앞에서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절대절명의 상황에서 감히 이렇게 박사님께 애원합니다. 박사님의 건강과 가훈이 길이 빛나기를 엎드려 빕니다. 1977년 3월 18일 대한민국 대통령 박정희 대사. 편지는 이렇게 끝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천재 물리학자가 목숨을 걸고 지키려 했던 조국 사랑은 어떻게 끝날까요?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편저자 공석하님의 글 핵물리학자 이휘소 박사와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비사를 요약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휘소 박사는 박 대통령의 편지를 읽으면서 참담한 심경 속에 잡혔습니다. 암담한 기분이었죠. 이휘소는 그날 1977년 3월 20일 일기를 다음과 같이 적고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나에게 편지를 보내왔다. 조국이 나를 필요로 할 때라는 절박한 내용이었다. 내가 핵 공부하고 연구한 것은 처음에는 적성에 맞기 때문이었다. 그 다음 나의 목적은 핵연료를 이용한 인류의 구원이었다. 핵에너지를 이용한 자원의 개발, 자원의 새로운 창조는 무한히 열려있다. 나는 지금까지 여기에 내 생애를 바쳤다. 또 앞으로도 그러고 싶다. 그러나 조국이 공산화되거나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 처할 위험에 처하고 있다고 가정하자. 아니, 지금 조국이 내가 겪은 6.25나 그보다 더한 비극의 문턱에 있다고 판단되었을 때 내가 조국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미국은 월남에서 손을 떼었고 또 한국에서도 손을 떼고 있다. 명백한 사실은 조국이 위험한 처지에 있다는 사실이다. 미군 철수, 조국의 공산화 이런 것을 보면서 핵을 자원의 개발에만 목적을 두었던 나의 신념이 흔들린다면 그것은 잘못된 판단일까? 조국을 지키기 위하여 조국에게 내가 할 수 있는 핵개발의 원리를 제공한다면 그것이 조국을 지키게 하는 힘이 된다면 비록 박 대통령이 유신을 철폐하지 않을 경우라도 나를 낳고 나를 길러준 조국의 현실을 내가 배반할 수는 없는 것이 아닌가. 그것이 나를 죽음으로 몰아넣는 것인지도 모르지만 죽는다. 내가 죽음으로 조국을 살릴 수 있다.
정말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일까? 내가 죽어 조국이 조국으로 남고 내가 사랑하는 어머니와 형제, 친구들을 구할 수 있다면 나는 그 길을 택해야 되는 것일까? 하늘은 나에게 마지막으로 너만이 지금 너희 조국을 구할 수 있다는 명으로 나를 이 자리에 서게 한 것일까? 조국은 나에게 너희 능력을 이때에 쓰지 않으면 너는 평생을 후회할 것이라고 말하는 것인가? 살신성인, 괜히 치명, 멸사봉공, 진인사 대천명, 나의 운명, 어머니, 아내, 아이들, 그리고 형제들, 하늘이시여, 무엇이 참다운 삶이고 내가 지금 어떤 행동을 하여야 하는가를 안내하여 주소서. 편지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절절한 자신의 고백이기도 하지요. 그런데 마침 1962년도인데요. 국제 고에너지 회의에서 미국 대표로 참석할 정도의 이휘소 박사는 미국을 대표하는 핵과학자 10명 속에 끼게 되었습니다. 외국인으로는 거기에는 얘는 과거에도 없었고 아직 국적이 한국인으로 되어 있는데도 미국 대표로 참여한 것은 특별한 예외에 속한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이휘소 박사는 핵의 이론과 소립자의 단위와 그것의 생명기간, 그리고 그 생명이 다른 것에 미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한 강연을 했고 세계 석학들 전원의 열렬한 박수를 받았습니다. 박수가 끝나자 이휘소 박사는 저는 미국 국민이 아직 아닙니다. 저는 한국이라는 가난하고 분단된 국가에서 태어나 미국에 유학 중인 사람입니다. 제가 국적을 언제인가 옮길지는 모릅니다만 핵을 만들고 핵을 이용하는 것은 일부 강대국의 전유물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핵을 저개발 국가의 복지에도 혜택을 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핵을 전쟁 무기로 생각하는 인식 상태에서 벗어나게 해야 합니다. 이휘소 박사의 이 말에 모두 감격했습니다. 회의에 참석한 전원이 기립박수를 보냈고 기립박수를 받은 사람은 젊은 이휘소 박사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펜실베니아 대학에서 본 박사학위 시험 결과도 전체 평균 93점이었고 차점 합격자의 평균은 71점인 것을 계산한다면 엄청난 차이고 영재였던 것입니다. 이 일은 펜실베니아 대학 역사 이래 처음 있는 일이었고, 더구나 물리과 지망생 중 미국 전 대학 역사에도 없는 점수라고 말합니다. 아인슈타인 박사가 일하던 곳의 프린스턴 고등연구소의 플레이즈 박사가 찾아와 대담을 요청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당신은 성적은 펜실베니아 대학뿐만 아니라 전 미국의 물리과 박사학위 지망생 중에서 역사에 가장 뛰어난 성적이라는 게 저희 연구소가 검토한 결과입니다. 특히 귀하의 시험지를 검토한 결과 새로운 이론의 전개나 학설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 본 연구소의 검토 결론입니다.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이휘소 박사는 정말 천재적인 물리학자가 아닌가요? 도대체 애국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만약 저나 여러분이 조국이 위기에 처했을 때 과연 그 조국을 위해 이 한 몸 기꺼이 몸을 던질 수 있을까요? 조국을 지키기 위해 이 한 생명을 바칠 수 있을까요? 그분의 비극의 종말이 너무나 아깝고 안타까운 일임이 오늘에 와서야 더 절감한 이유는 도대체 무엇인가요? 그리고 이 절망 섞인 그리고 희생적인 조국에 대한 이휘소 박사의 사랑이 왜 오늘 아리랑 힐링 TV에서 다시 그것을 되뇌게 해야만 할까요? 우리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좀 많이 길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이휘소 박사의 희생정신을 가슴속에 새겨야 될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